봄을 재촉하는 봄비가 내리고 있어요. 봄비. <laughs> 엄마 차에 왜 소화기가 없어 이러는 거예요. 우리 딸이 이걸 하나 보내줬어요. 우리 딸이 최고네요. <laughs> 고맙습니다, 딸. 음, 먼저 샐러드. 음, 너무 맛있겠죠? 오, 너무 맛있겠죠? 차에 정말 들어가기가 싫어져요. 야경 너무 이쁘죠? 이곳에 오셔서 스텔스 차박. 야경도 이쁘고 여기 정말 안전한 스텔스 차박지. 인천대교 전망대. 우와, 오늘 날씨가 잔뜩 흐리지만 인천대교 너무 멋집니다. 인천대교 교각을 정면에서 바라볼 수 있는 이곳. 앞으로 인천의 핫플레이스가 될 이곳입니다. 안녕하세요, 스카이님들. 오늘 어, 일을 마치고 바로 차박지로 퇴근을 했어요. 여기는 랜드마크시티 일 호 수변공원입니다. 어, 여기는 앞으로 인천의 핫플레이스가 될 <laughs> 곳으로 저는 생각하고 있어요. 여기 일몰 인천대교 교각이 정면으로 보이는 곳인데, 지난번에 여기 왔을 때 어, 주차장 공사를 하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여기 들어오지 못했었는데 오늘 혹시나 하고 와봤더니 어, 주차장이 완성이 돼서 이게 들어올 수가 있더라고요. 너무 그래서 여기서 스텔스 차박을 오늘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근데 오늘 날씨가 잔뜩 흐려가지고 지금 밖이 좀 캄캄해요. 일단 배가 너무 고파서 밥을 먼저 먹고 이제 금방 어두워질 것 같아요. 하늘이 정말 잔뜩 흐렸어요. 잔뜩 흐려가지고 오면서 마트 들려와서 그냥 간단하게 먹을 수 있는 거 사왔어요. <laughs> 일단 배가 너무너무 고파가지고 <laughs> 먼저 먹겠습니다. 여기 이렇게 먹을게요. <laughs> 너무 맛있겠죠? 스시하고 리코타, 단호박 리코타 치즈 샐러드 이렇게 사왔습니다. 맛있게 먹겠습니다. 여기에 발사믹 올리브 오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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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뿌려서 음, 먼저 너무 맛있습니다. 그다음에 샐러드. 음. 너무 맛있어요. 리코타 치즈. 음. 장어초밥 너무 맛있습니다. 음, 너무 맛있습니다. 오늘 마트에서 행사, 맥주 행사를 하더라고요. 다섯 캔에 만 원. <laughs> 너무 싸죠? 이게 평소에 하나에 삼천 원 넘거든요. 다섯 개 만 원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후다닥 사왔어요. 다섯 개. 아, 다섯 개 더 살 거랬나? 쟁여놓을 거랬나? 한라봉차, 따뜻한 한라봉차를 한 잔 마시겠습니다.
너무 따뜻하고 좋습니다. 어머, 빗방울이 떨어지기 시작합니다. 어머 세상에. 어머나. 비가 내려요. 와, 좋다. 오늘 우중차박하게 생겼네. <laughs> 소리 들으면서 너무 좋습니다. 빗소리 들으면서 <laughs> 비가 오고 있어요. 어머 세상에. 아, 간만에 빗소리 들으는 거 너무 좋다. 봄비입니다. <laughs> 봄을 재촉하는 봄비가 내리고 있어요. 봄비. <laughs> 아, 좋다. 빗줄기가 점점 세지고 있어요. 와, 너무 좋아요. 비가 내리고 있어요. 너무 좋습니다. 오늘은 차 안에서 그냥 멍 때리기입니다. 오늘 일하느라 좀 피곤해서 좀 쉬는 의미로 이렇게 차박하러 왔어요. 비가 많이도 오지 않고 내렸다 그쳤다 반복합니다, 지금. 어, 이번에 우리 딸이 <laughs> 소화기를, 차박용 소화기를 보내줬는데요. 어, 제 영상을 보더니 엄마 차에 왜 소화기가 없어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딸이 이걸 하나 보내줬어요. 저도 이걸 항상 필요하다는 걸 항상 느끼고 있었는데 꼭 이렇게 잊어먹고 안 사게 되었거든요. 그래서 이번에 <laughs> 우리 딸이 보내줬어요. 딸 고마워. 잘 쓸게. <laughs> 이걸 쓸 일이 없으면 정말 좋겠지만 사람 이름 모르니까 이게 있으면 왠지 든든할 것 같아요. 우리 딸이 최고네요. <laughs> 고맙습니다, 딸. 여기 놔두고 언제든지 바로 할 수 있게끔 이렇게 하겠습니다. 저녁 일찍 만들어 먹도록 하겠습니다. 비가 내렸다 멈췄다 오락가락 합니다. <laughs> 오늘 바베큐 폭립 만들어서 맥주하고 한잔 하겠습니다. <laughs> 갑자기 맥주가 땡겨서 이걸 사왔어요. 맛있게 만들어 먹겠습니다. 어, 비가 좀 시원하게 내리면 좋겠구만. 비가 내렸다 멈췄다 왔다리 갔다리 합니다. 뚜껑 덮어놓도록 하겠습니다.
맥주, 시원한 맥주 한 잔 따겠습니다. 먼저 한 모금 마시려고요. 음. 너무 맛있겠다. 아, 맛있는 냄새가 슈슈슈. 음. 아까 먹다 남은 샐러드 잘라볼까요? 음, 맛있겠다. 여러분 이거 보이시죠? 세상에. 바베큐 풍미. 자, 이렇게 잘랐어요. 밖에는 비가, 비가 내리고 <laughs> 지금 여기 바베큐 풍립이 너무 맛있게 익어왔습니다. 너무 맛있는 냄새가 차 안에 가득합니다. <laughs> 너무 맛있겠죠? 오, 너무 맛있겠죠? 어. 와, 진짜 맛있겠죠? 맛있게 먹겠습니다. 너무 맛있겠죠? 음, 너무 맛있어요. 너무너무 맛있어요. 음, 음, 맛있다. 음, 너무 맛있다. 진짜 맛있어요, 이거. <laughs> 또 하나 더. 이거. 너무 맛있어요. 음, 이쁘게 먹어야 되는데 이쁘게 먹을 수가 없어요. <laughs> 그냥 생긴 대로 먹겠습니다. <laughs> 음, 음, 얼굴에 튀었어요. 눈에.
아, 맛있는 거 먹다가 튀었네. <laughs> 아, 눈에 튀었어. 어, 근데 진짜 너무 맛있어요, 이거. 완전 강추예요, 강추. 바베큐 폭립. 양념을 너무 맛있게 했어요. 손으로 자꾸 뜯어야 돼. 안 되겠다. 장갑을 끼고, 장갑을 끼고 먹어야겠습니다. 좀 안 예쁘게 먹더라도 <laughs> 양해를 바랍니다. 아, 근데 진짜 맛있어요. 목이 뜨겁다. 좀 식혀서. 밖에 나가서 식음. 아우, 뜨거. 아유, 이거 보온을 놔뒀더니 뜨겁다. 식으면 이걸 장, 장갑으로 먹어야겠네. 아, 이거 식은 거 뜯어야겠다. 음, 우리 아들이 좋아하는 바베큐 폭립인데 나 혼자 여기서 맛있게 먹으니까 <laughs> 찔리네. 아, 아들 가서 만들어줘야겠다. 맛있다, 맛있다는 말밖에 안 나오네. 뭐라 표현할 말이 없다. <laughs> 바베큐 폭립 꼭 만들어 드셔보세요. 음, 너무 맛있다. Cheers. 이게 한 팩에 일 인분이에요. 이거 두 명분이 아니에요, 이거. 음. 음. 진짜 맛있어요. 딱 비었어요. 오늘 다 먹었습니다. <laughs> 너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이제 저녁도 다 먹고 그랬으니까 밖에 한번 잠깐 나갔다 올게요. 밖에는 환합니다. <laughs> 여기 아파트 단지가 있고 캠핑카도 있어요. 여기 캠핑카들이 을 한번 보러 가겠습니다. 인천대교 조명에 불이 들어왔어요. 오호, 멋있다. 와, 멋있습니다. 올라가 보겠습니다. 아, 멋있습니다. 와, 너무 이뻐요.
인천대교를 달리는 차 소리들이 <laughs> 요란하네요. 오, 진짜 너무 멋있습니다. 여기 정말 앞으로 인천의 핫플레이스가 될 곳입니다. 여기. 저기 카페도 보이고요. 저기 위에 건물이 카페 건물인데 아직 오픈을 안 했어요. 이 아파트 단지 사람들 너무 부럽다. <laughs> 여기 바로 조망이 인천대교예요. 인천대교. 어, 여기가 진짜 인천대교 야경 너무 이쁘게 보인다. 인천대교 야경 보러 이쪽으로 오세요. 이쪽에 와서 차박하면 스텔스 차박으로 하셔야 됩니다. 야경도 이쁘고 여기 정말 안전한 스텔스 차박지. 오, 좋습니다. 여기 액자뷰. 어머, 인천대교 액자뷰입니다. <laughs> 어머, 이쁘다. 오. 날씨가 바람이 부는데도 춥지 않아요. 날씨가 너무 따뜻합니다. 이제 봄을 향해 달려가고 있어요. 날씨가 너무 좋습니다. 밤인데 <laughs> 계란같이 밝네요. 어. 산책 코스가 엄청 여기 길어요. 그래서 여기 이름이 롱비치 파크, 롱비치 파크라고도 합니다. 랜드마크시티 일 호 수변공원이면서 롱비치 파크이기도 합니다. 인천대교가 보이고 이렇게 쭉 산책 코스가 있는데 어마어마하게 깁니다. 엄청 길어요. 어, 이색적인 파라솔, 동남아에 온 듯한 그런 분위기의 파라솔. 여기 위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인천대교 야경을 보면서 이렇게 테라스 위로 올라갑니다. 여기가 이제 카페가 들어설 건물 같은데 아직 카페는 아직 안 들어왔어요. 카페가 아직 안 들어왔어. 카페 들어오면 대박이겠죠? <laughs> 이렇습니다. 너무 멋지죠? 여기 이렇게. 어, 너무 이쁩니다. 여기 양쪽으로 카페가 여기 하나, 저기 하나 이렇게 있어요. 여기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여기는 앞에 유리가 가로막고 있어요. 안전을 위해서 유리가, 유리막이 쳐져 있습니다. 이렇게 여기 하나 있고 여기도 있고 이런 분위기입니다. 여기도 완전 대박 대박입니다. 여기가 주차장입니다. 저기 제 차를 주차해놨어요. 음, 볼수록 정말 예쁩니다. 인천대교 야경 너무 예뻐요. 차에 들어가기가 싫어지는 야경입니다. <laughs> 차에 정말 들어가기가 싫어져요. 야경 너무 이쁘죠? 이곳에 오셔서 스텔스 차박 하시면 좋으세요. 정... 차 안에 바베큐 폭립 냄새가 가득합니다. <laughs> 산책하고 들어왔는데요. 여기 인천대교 야경이 너무 이뻐요. 너무 이쁘고 야간 산책하기도 너무 좋고 너무 좋습니다. 너무 밝고 대낮같이 환하고 너무 잘 해놨어요. 지금 밖에 천둥치고 번개치고 난리 났습니다. 비는 많이 안 오지만 천둥이 막 치고 그럽니다. 비 좀 시원하게 왔으면 좋겠네요. 바베큐 폭립을 해 먹어서 그런지 냄새가 <laughs> 배서 그런지 공기청정기가 엄청 세게 돌아가고 있어요. 차 안 공기 정화 중입니다. <laughs> 어, 테스트를 해보니까 냄새가 너무 잘 빠지는 것 같아요. 이렇게 켰더니 엄청 빨리 돌아갔잖아요. 빨간 불 표시 나면서. 어, 근데 냄새가 지금 하나도 안 나요. 하나도 안 나고 얘 다시 조용해졌어요. 아, 이렇게 세게 돌아가면서 냄새가 엄청 심했는데 너무 조용해졌어요. <laughs> 그게 소리 안 들리죠? 얘가 자동으로 조절해요. 공기가 안 좋구나, 이게 냄새가 심하게 나면 막 세게 갑자기 세게 돌아가더라고요. 그러더니 멈췄어요. 멈추고 이제 아주 조용해졌어요. 굉장히 효과가 좋은 것 같아요. 어, 정말 좋네요. 이거 공기청정기. 음, 이제 내일 또 출근해야 되니까 정리하고 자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잠잘 준비 다 됐어요. 내일을 위하여 일찍 자도록 하겠습니다. 이른 시간도 아닙니다. <laughs> 열한 시가 넘었습니다. 스카이님들 편안한 밤 되세요. 밖에는 지금 천둥이 <laughs> 치고 있어요. 비가 조금 내리긴 하는데 비는 많이 내리지 않는데 천둥 소리만 요란하네요. 어머, 번개가 번개가 번쩍했습니다.
번개 소리 대단하다. 번개 소리가 대단합니다. 자는 동안 비가 많이 내려라. 빗소리 들으며 잠자게. 비가 다시 많이 내리고 있어요. <laughs> 끄고. 어, 빗소리 너무 듣기 좋습니다. 이제 조명을 끄고. Good night. 안녕. 어, 빗소리 정말 좋다. 어, 빗소리가 너무 좋습니다. 잠시 빗소리 들어보세요. 밖에 지금 비가 내리고 있어요. 빗소리 너무 좋습니다. 자려고 누웠다가 빗소리 들리니까 잠이 안 와요. <laughs> 창밖으로 물방울 떨어지는 소리 너무 예쁘죠? 이 공원에 불을 다 켜놔서, 가로등을 켜놔서 이렇게 밝아요. 빗소리 들으면서 잠들 수 있는 너무 행복한 밤입니다. Good morning. 이제 정리하고 출근해야겠습니다. 이제 출근하러 가요. 어, 여기서 아주 편안하게 잘 잤습니다. 어, 갑작스럽게 온, 퇴근하고 갑작스럽게 온 차박이라 어, 드론 촬영을 못했어요. 스텔스 차박 꼭 엄수하셔서 여기 하룻밤 차박하기 정말 좋은 곳입니다. 오늘 날씨가 아침에 일어났는데 안개가 너무 심하게 껴가지고 한 치 앞도 안 보여요. 다음에 여기 날씨 좋을 때 다시 와서 드론, 드론으로 아름다운 멋진 모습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좋은 곳에서 만나요.